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2장 1절입니다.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교재의 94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벨직 신앙고백서 23장 요한일서 2장 1절 개역 한글 성경으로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계속해서 벨직 신앙고백서 배우고 있습니다. 벨직 신앙고백서 배우면서 전체적인 흐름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가 계속 배우다시피 대단히 논리적으로 문항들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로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또 어떠한 일들을 하셨는지를 알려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가장 궁극적인 창조의 대상으로서 인간, 그 인간이 어떻게 죄를 지었는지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를 확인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그 자비로우심으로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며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를 잘 살폈는데, 특별히 참 하나님이면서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서 우리에게 죄 용서하심을 주셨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기독론을 통해서 앞에서 살펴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대속의 은혜가 택하신 사람에게 어떻게 전가되는가, 어떻게 구원으로 이어지는가를 지난주에 배우게 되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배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 의롭다, 부르심을 받는다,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라는 이신칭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신칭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내용인데, 그것이 내가 믿었기 때문에 그것이 결정적인 원인이 아니라 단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 대속의 은혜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수단, 그런 방법에 불과하다라는 것들을 배웠던 것입니다. 오늘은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는 의가 무엇인가, 우리에게 있는 옳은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대단히 논리적으로 쭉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제가 구태여 덧붙여서 설명하지 않아도 궁금해야 할 만한 것, 그리고 다음에 생각해야 될 것들을 벨직 고백서 순차적으로 차근차근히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을 잘 알아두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그 택하신 사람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전해지게 되고, 그 믿는 사람, 택하신 사람이 어떤 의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한 다음에 그 의가 있는 그 사람들이 어떤 일들을 행하게 되는지, 선행을 하게 되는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대속의 은혜를 받아서 갖게 되는 의, 우리의 옳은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내용을 살피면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배웠던 22장 이신칭의 내용들 제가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배웠던 것을 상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로 하여금 이 위대한 신비에 대한 참된 지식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대속의 그 놀라운 그 지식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성령께서 우리 마음 안에 참된 믿음을 불붙이신다라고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참된 지식으로 믿음을 허락하신다라는 얘기고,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모든 은택과 함께 품으며 그를 우리 자신의 것으로 모시며 그 외에 다른 어떤 것도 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다거나 혹은 모든 것이 그 안에 있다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자는 완벽한 구원을 가졌다는 것이 반드시 필연적으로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완벽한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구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고, 그런 고로 그리스도는 충분치 않으며 그 외에 다른 어떤 것이 요구된다고 주장하는 것은 심각한 신성모독인데, 이는 그 결론이 그리스도는 단지 절반의 구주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고로 우리는 바울과 함께 우리는 단지 믿음으로만 혹은 율법의 행위와 상관없이 믿음에 의해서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바르게 말합니다. 엄격히 말하자면 그러한 믿음이 우리를 의롭게 한다고 우리가 의미하지는 않는데, 이는 믿음이란 단지 그것에 의하여 우리가 우리의 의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의 모든 은택들과 그가 우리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 대신에 행하신 수많은 거룩한 일들을 우리에게 돌리십니다. 그런 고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의이신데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그의 모든 은혜의 교제 안에 그와 함께로 있도록 지키시는 그 수단입니다. 그 은혜들이 우리의 것들이 되었을 때 그것들은 우리의 죄들을 사면하기에 충분한 것보다 더 많습니다. 지난주에 배웠던 이신칭의의 내용과 또 바르게 생각해야 될 의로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오늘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옳음, 의가 무엇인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총 7개의 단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3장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는 다윗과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친 대로 우리의 복됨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우리 죄의 용서에 있으며 바로 거기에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의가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행함이 없는데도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기시는 사람에 대한 복을 선언하였습니다. 사도 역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선물인 그의 은혜에 의하여 의롭다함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런 고로 우리는 항상 이것을 견고한 터전으로 주장합니다. 우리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그 앞에 우리 자신을 낮추며 우리가 어떤 자인 것을 압니다. 우리는 어떠한 것도 우리의 것이라고 우리의 공로라고 주장하지 아니하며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에만 의지하고 안식합니다. 우리가 그를 믿을 때에 그의 순종은 우리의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우리의 허물들을 덮고 우리 양심이 두려움과 공포와 염려 없이 하나님께 가까이 끌림에 있어서 우리 자신에게 확신을 주기에 충분하며 우리는 떨고 숨고 무화과 잎으로 자신을 가리우고자 하였던 우리 처음 조상인 아담의 본을 따르지 않습니다. 이는 진실로 만약 우리가 그럴 리야 없겠지만 우리 자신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났어야 한다면 화 있을진저 우리는 소멸되었을 것입니다. 그런 고로 모든 사람은 다윗과 함께 오 주여 당신의 종을 심판하지 마소서, 이는 어떤 산자도 당신 앞에 의롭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야만 합니다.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이 신칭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의가 되는 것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녹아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보충 설명하고 다양하게 확증하는 근거 구절이다. 이렇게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읽어나가시면 조금 이해가 쉽습니다. 첫 번째 해설, 95페이지 첫 번째 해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는 다윗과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친 대로 우리의 복됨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우리 죄의 용서에 있으며 바로 거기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의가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복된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좋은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의로운 것이 무엇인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인한 우리의 죄 용서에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뜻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여타의 다른 종교는 기독교와 가장 큰 구분이 되는 것이 있는데, 그건 사람의 공로, 사람의 열심, 사람의 선행, 그것에 따라서 구원이 좌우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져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 있다면 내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이 공로가 되어서 구원이 되는 것인데, 그렇게 말하면 어떤 위험성이 있는가? 그것은 내 믿음이 연약해지면, 내 믿음이 변하면 그 구원이 변하게 되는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독교에서는 아주 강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고, 또 사람이 믿어서 의롭된 죄사함을 얻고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 사람이 믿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네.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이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복된, 우리가 의로운 것은 내가 믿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셨다라는 게 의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신층에서 내가 믿었기 때문에 의롭함을 받았다. 그럼 우리는 내가 믿은 것이 의가 되느냐? 그렇게 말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이루 놓으신 것이 의다. 그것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내 구원이 변하지 않는다. 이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할 때 조심스러운 것, 늘 조심스러운 것은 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는 그 부분이 있어서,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다 정상적이지 않고 우리 주변에 좀 지체가 부자유한 여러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지적인 것이나 또 말하는 것이나 듣는 것이나 부족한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말하지 못하는 사람은 내가 믿는다는 것을 고백 못했기 때문에 다 구원받지 못하는가? 듣지 못하는 사람은, 보지 못하는 사람은 구원이 생기지 않은가? 아니, 심지어 뱃속에 있는 아이는 한 번 말이라도 해보지 못했는데, 아니 그 태아를 품고 있는 어머니조차 이 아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데, 그럼 이 아이가 믿음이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태아 속의 그 아이는 다 지옥에 가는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라는 그 내용은 하나님의 공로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라는 것들을 강조하는 것이고, 사람에게서 어떤 것도 찾지 않는다 라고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복된 것은, 우리가 의로운 것은, 우리가 좋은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상태에 따라서 그 구원이 좌우된다 그러면 얼마나 불완전한 것인가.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사건 그 자체가 의고 그 자체가 우리에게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 사실, 그 자체가 복된 것이고 죄 용서하시는 그 사건이 있다. 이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거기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의가 있다고 믿는다. 그러니까 내가 어떻기 때문에 의로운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죄 용서하셨다라는 사실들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사실은 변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된 것이다. 우리에게 의로운 것이다. 우리에게 좋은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되셨죠? 사람에게서 의로움과 복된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그 구원의 근본과 동력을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덧붙여서 이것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쭉 해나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해설입니다. 그들은 행함이 없는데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기시는 사람에 대한 복을 선언하였습니다. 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는 분명히 복되다라고 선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내용들인가? 로마서 4장 6절부터 8절까지 그 밑에 첫 번째 각주 내용을 보시면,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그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가리우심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라고 하면서 불법을 행하거나 또 죄를 행하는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리우심을 받은 자, 또 죄 용서함을 받은 자, 그 사람이 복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의롭다는 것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원인에 의해서 그 죄가 가리움을 받거나 그 죄 용서함을 받는 것, 그 자체가 복이다라는 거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4절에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했습니다. 우리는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은 자가 되었다. 우리의 행위, 우리의 노력, 우리의 선, 우리의 의 전혀 아니라 값없이 은혜로 구원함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물인 그의 은혜에 의하여 의롭다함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지난주에도 살펴봤다시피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면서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어떤 노력, 우리의 어떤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자이고 또 하나님께 그 원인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근거가 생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단락입니다. 96페이지. 오늘은 될 수 있는 대로 부가 설명 없이 짧고 굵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96페이지 해설 세 번째입니다. 그런고로 우리는 항상 이 견고한 터전을 붙듭니다. 우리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그 앞에 우리 자신을 낮추며 우리가 어떠한 자인 것을 압니다. 우리는 어떠한 것도 우리의 것이라거나 우리의 공로라고 주장하지 않으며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에만 의지하고 안식합니다. 우리가 그를 믿을 때 그의 순종은 우리의 것입니다. 예, 우리가 어떠한 의도, 어떠한 행동도 드러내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당연히 따라오는 자세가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겸손하게 내가 어떠한 것도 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은혜로 주시고 구원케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 이것이 우리의 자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의 말씀, 오전의 말씀과 연관하여 살펴보면 모세가 반석을 치면서 자신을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매우 좋지 않게 생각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낼 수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내보랴 이렇게 생각하는 그 모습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거룩성을 침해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매우 좋지 않게 생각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내가 믿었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고 내가 믿는 것조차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다, 선물이다 생각하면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서 나는 어떻게 하는가? 철저히 낮추는 것입니다. 철저히. 자신을 부정하고 낮추고 겸손히 나는 참 죄인인데, 나는 죄로 죽었던 자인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하여 주셨다라고 고백하는 자가 우리의 마땅한 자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것도 우리 것이라고 우리의 공로라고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고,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에만 의지하고 안식한다. 안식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아주 중요한 단어인데, 우리의 믿음에 따라서 구원이 좌우된다 그러면 그러면 내가 나이가 늙어서 치매에 걸리거나 어떻게 됐을 때, 정신이 오락가락할 때, 아니면 정말 힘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께 원망할 때 죽으면 그럼 어떻게 되는가? 잘 믿다가 왜 끝날 때 그렇게 부정하거나 원망할 때 죽어가지고 저렇게 됐다라고 해서 구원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에만 의지하고 우리의 구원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안식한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우리 믿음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따라 우리의 구원이 확고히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한 안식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이 부분을 왜 이렇게 강조하냐라고 하면 특별히 이 중세 시대에 만연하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 그것은 구원에 대한 불확실성입니다. 네. 무엇이라 말하냐? 구원에 받기 좀 모자라. 그러니까 널 좀 뭐 좀 해야 돼. 성지 순례도 해야 되고 무엇도 해야 되고 또 계단을 올라가면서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또 돈을 들여서 면죄부도 사야 되고 뭐도 사야 되고 뭐도 사야 되고 이렇게 하는 게 많게 되어버린 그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말하면서 우리에게서 그 구원에 어떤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행하신 것에 구원을 찾기 때문에 우리의 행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므로 그런 구원의 불확실성을 말하면서 종용하는 다양한 선행 자체는 좋지만 구원을 이루기 위해, 완성하기 위해서 선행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외침에 두려워하지 말고 안식해라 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놓으신 그것이 나의 의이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두려워하지 말라. 안식해라. 평안해라. 걱정하지 마라. 너희 믿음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 거 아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끝까지 붙들어 주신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를 믿을 때 그가 행하신 모든 순종과 그가 행하신 모든 죄 값을 치르신 것이 우리의 것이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96페이지 다음에서 읽겠습니다. 이것은 모든 우리의 허물을 덮고 우리 양심이 두려움과 공포와 염려 없이 하나님께 가까이 끌림에 있어서 우리 자신에게 확신을 주기에 충분하여 우리는 떨며 숨고 무화과 잎으로 자신을 가리고자 하였던 우리 처음 조상인 아담의 본을 따르지 않습니다. 예, 아담과 하와를 근거로 대지 않을지라도 우리 자신은 스스로를 잘 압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아, 하나님 앞에 혼나겠구나. 또 하나님 앞에 벌받겠구나. 여러 가지 것으로 하나님의 나아가기에 대단히 부끄러워 두려워하며 떠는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나에게 어떻게 하시진 않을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허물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신 줄 알아. 우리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구원이 있다라는 사실로 참 자유를 얻고 참 안식을 얻어야 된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원이 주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담대하고 두려움에 떨지 않아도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또 부가 설명하면 뒤에 선행과 또 연결돼서 또 이제 뒤에 거에 또 물려고 물리고 그래서, 그럼 아무렇게나 막 살아도 되는가? 주님께 우리의 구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막 살아도 되는가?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뒤에 또 설명하기 때문에 굳이 덧붙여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좌우될까봐 떨어질까봐 공포하거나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참된 평안과 안식을 얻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97페이지 마지막 단락입니다. 이는 이렇게 하는 것은 진실로 만약 우리가 그럴 리야 없겠지만 우리 자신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났어야 한다면 화 있을진저 우리는 소멸되었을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럴 리는 없겠지만 다른 피조물, 예수님 말고 다른 것을 했다고 하면 우리는 소멸되었을 것이다. 다른 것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의 의를 찾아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그런 고로 모든 사람은 다윗과 함께 오 주여 당신의 종을 심판하지 마소서. 이는 어떤 산자도 당신 앞에 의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해야 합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는 여전히 부패하고 타락하여서 하나님의 의로운 잣대로 살펴보면 마땅히 심판받아야 그런 존재이지만 심판하지 말아 주십시오. 어떤 산자도 다 의롭지 않고 다 부패하고 타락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고 하나님의 자비만을 구하며 대속의 은혜로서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의지하고 의롭게 된 자의 모습이다. 자연스러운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하면 이 신칭의의 내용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그것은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는 것은 내가 믿었기 때문에 그것이 결정적인 수단이 되어서 구원받았다라는 얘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고 나는 아무것도 잘한 것이 없고 여전히 부패하고 타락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존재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를 믿게 되었으며 내 것이 되도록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그것만이 나의 의가 된다. 그것만이 나의 자랑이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도 다른 어떤 것 자랑할 것 대단히 많은 그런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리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의는 우리의 인간적인 어떠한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그것만이 의가 되고 그것만이 근거가 되어서 우리를 의롭게 하고 구원케 한다. 그리고 그것은 사람에게서 찾는 구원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불변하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담대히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얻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정리가 되시나요? 예, 이신칭의가 우리에게 어떠한 효력과 의와 또 좋은 것이, 복된 것이 되는지에 대한 설명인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그렇다면 어떤 것도 우리에게 찾지 않으니까 막 살아도 돼. 아무렇게나 해도 정죄함이 없어. 죄되지 않아. 우리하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에게 주어진 은혜야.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도록 다음 주와 그 다음 주 시간에 이어서 2시간에 걸쳐서 우리는 어떻게 선행을 해야 되는가, 우리가 갖고 있는 성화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부가적인 설명을 하지 않아도 귀도 드브레가 논리적 순서에 따라서 차근차근히 성경 전체를, 우리의 구원론 전체를 잘 설명하고 있는 것을 쫓아가면 될 것입니다. 예, 여기까지 했는데 혹시 오늘 배우신 내용 중에서 또 궁금하신 거나 또 질문하실 것이 있으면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예, 없는 줄 알고 여기까지 마치고 다시 한번 광고를 드리면 오후에 있는, 조금 있다가 있는 그 안전교육과 심폐소생술 실습은 원하시는 분만 자원해서 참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수련 1일 캠프 준비위원회 2차 모임은 12시 50분에 3층 예배실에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시 반경에 정확하게 출발 시간은 정할 수는 없지만 오후 교리 공부 끝나고 영화 관람 시간이 교회 학교에 있으니 함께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참석하셔도 좋겠다. 네, 이렇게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되셨나요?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교리 공부 시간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은혜를 베푸셨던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가 되고 어떠한 작용을 하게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과 의지, 선행 어떤 것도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는 사실들을 굳게 믿으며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답게 늘 겸손히 주님의 주님께 영광과 또 찬양을 올려드리기에 힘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받은 그 큰 사랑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잘 나누며 또 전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셨사오니 이곳에서 진리의 말씀이 온전히 잘 선포되게 하시고, 선포된 말씀을 통해 힘과 위로와 능력을 얻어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주님의 뜻을 잘 이루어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찾으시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로 계속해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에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몸이 불편한 여러 성도들과 그 가족들이 있사오니 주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건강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사업과 직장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손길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가장 필요한 것들로 채우시고 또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심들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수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안전하게 지켜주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